2024년 5월 31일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무던히 꾸준하게 노력하고 최선을 다했으나 운이 맞지 않은 탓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쩔 수 없다. 최선을 다한 일의 후회보다는 다가올 일들을 미리 생각하고 준비해 두는 것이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조바심을 버려야 한다. 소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지인에게 개인적인 인정에 이끌려 당신의 능력 이상의 도움을 주어서는 안 된다. 도움을 주더라도 냉정하게 판단하고 도움을 주어야 상대방도 당신에게 부담을 갖지 않을 것이다. 매사에 정도가 있는 법, 정도를 그르쳐서는 배려가 흉으로 변할 수 있다. 서로가 힘들 수 있으니 숙고하면 좋게 마무리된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이동 시에는 항시 주변 변화에 주의를 기울여라. 자칫 한눈 파는 경우 보검을 놓칠 수 있다. 혼자 완벽한 일 처리를 하기란 쉽지 않다. 차라리 빨리 처리하고 주위 사람들에게 피드백을 받아 일을 보완하는 편이 좋다. 가끔 생각나는 사람이 아닌 수시로 생각나게끔 하는 사람이 되라. 토끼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자고로 일이란 순서가 있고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는 때가 있는 법이다. 의욕이 충만한 당신이지만 경험자의 조언이 뒷받침되어야 이룰 수 있다. 어떠한 일이든 경험이 있는 선배나 어른들에게 상의하고 결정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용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봉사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다. 이제는 당신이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위해서 나서야 할 시기가 왔다. 자신의 능력을 믿고 움직이는 것보다 주변 사람의 도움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호응하여 협력하는 자세로서 행동하면 된다. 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급박하게 돌아가는 상황에서는 한 걸음 물러서서 대응하는 것이 좋다. 상황 변동이 다양하게 나타나는 하루가 될 것이다. 살아생전에 부모님께 효도하라는 말이 문득 떠오르는 하루다. 돌아가신 후에 효도는 아무 소용없는 일이다. 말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자신의 직관대로 사람을 상대하기보다는 그 사람을 면밀하게 살피고 판단하는 게 유리하다. 첫인상보다는 그 사람의 인간 됨됨이를 보고 판단하는 게 좋다. 휴식의 중요성을 알아야 한다. 자신만의 휴식 방법을 찾으면 좋겠다. 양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당신은 최선을 다해서 살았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100일 중 최선을 다한 날은 하루 이틀 정도다. 그걸 가지고 마치 100일 다 최선을 다해서 살았다는 듯이 말한다. 10일만 최선을 다해보라. 상황이 지금보다 몇 배는 좋아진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구입하려는 물건을 생각 외로 싸게 얻을 수 있다. 단, 신속한 결정을 내려야만 안전하게 물건을 구입할 수 있다. 지금까지 바쁘게 지내면서 함께하지 못했다면 가족끼리 가까운 곳으로 외출하는 것이 좋다. 그동안 못다한 이야기도 나누면서 서로 간의 불만이나 고민들을 대화로써 풀어버리고 오랜만에 가족애를 느껴보는 것도 좋을 방법이 될 것이다.
닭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다른 사람의 사정을 생각하여 그 사람을 위한 행동도 좋지만 우선은 자신의 입장을 충분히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유리하다. 평소와 다르게 화려한 의상을 선택하는 게 좋다. 잘 먹지 않던 음식이 있다면 오늘 먹는 것이 좋다. 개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당신의 장점은 어렵고 힘든 상황에 굴하지 않는 것이다. 매사에 쉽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모습을 보여줘라. 경쟁자마저도 조력자로 돌아서는 경우가 발생한다. 한 발 물러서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 벼랑 끝에 서게 된다. 쇠는 달궈졌을 때 두드려야 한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예상치 못한 사람에게 선물을 받을 수도 있는 하루다. 선물의 물질적인 가치를 떠나 상대방의 마음이 담긴 선물이라면 그 의미가 더욱 값질 것이다. 사업가는 자금 관련 일이 생길 수 있으나 미리부터 자금 계획을 잘 세운다면 해결할 수 있다.